여보, 개야, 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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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 개야, 개. 드디어 한 마리 잡았어. 한 마리 잡, 한 마리 잡았습니다. 어.
오, 야, 이 녀석아! 아, 한번 해볼까요?
저희 이동하고요. 추가하시는 거고요.
예.
위성 안테나. 요거는 스카이라이프 별도로 신청하셔야 됩니다.
예.
예. 아마 한 달에 한 만 육천 원인가 아마 예, 나올 거예요. 신청하시면.
됐습니까, 사장님?
네, 네. <laughs> 축하드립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어디 매도 찾아.
어디 음, 음, 음. 안 되겠다.
성님, 여보, 성님.
어, 소리다. 아야! 이번엔 여기 발이다. 아야! 뭐야! 그래가지고 발이 이렇게 됐.
합니다.
야, 침착하면 돼. 땡겨 앞으로. 아빠처럼 땡겨, 이렇게 많이 땡겨. 다 되었네.
안 좋은 게 뭔지 알아요?
빨리 이거 정리.
네. 이거 진짜 나 흘린 거.
다 오자. 이제 저쪽, 어, 저쪽으로 갔다.
네.
이쪽, 이쪽. 비가 다 졌어, 이거 봐.
여기 다 섰어.
이쪽, 이쪽.
가다. 오. 알아.
오늘 저희가 오리 주물럭을 불판에 한번 꼽아보려고 한번 준비했습니다. 아이고. 어때?
난 비계살이 너무 싫어.
왜?
전 비계 없는 살으로 먹을 건데.
자, 이거, 자, 고기.
응. 네. 난 파츠라.
응.
우와.
음.
음.
음. 뜨거워. 복수만 먹어.
네.
<laughs> 어때?
와, 맛있어.
맛있어?
음. 난 크게 써.
비가 또 오네. 아우, 또 비가 들이치네. 이제 또 반대로 들이쳐. 아우. 아까 누가 그, 그, 그. 이제 또 이쪽 반대에서 또 들이쳐요. 아우. 한 오 분 비 오고 한 십 분 쉬고 또 오 분 비 오고 십 분 쉬고 계속 지금 그래요. 지금 아까 여기 다 바닷가였거든요. 와, 지금 몇 시간? 세 시간? 세 시간 좀 지났는데 물, 바닷물 이렇게 많이 많이 빠졌어요. 저 앞에까지 보이죠, 불빛. 해루질하러 가는 거예요. 저희도 지금 해루질하러 가거든요. 옆에 서, 옆에 저기 저 사람들 해루질하러 가요. 막 장비가 끝내줘요.
아빠.
와, 이렇게 많이 빠질 수가 있어? 대충 걸어왔는데.
뭐가 이렇게. 여기서 진짜 낙지 나오는 거 맞죠, 아빠? 야, 뭐예요?
이게 이제 이런 거 가면 이제 이렇게 다 껍질이네.
그럼.
오빠, 오빠 여기 개 있어요.
어디?
개, 여기 여기. 개, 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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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오, 오 진짜네? 진짜네? 진짜네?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아까워.
어, 엄마 아까 여기 송사리에 그, 그 바닷물에 사는 그, 그거 있었어.
아, 아까워.
아, 여보, 개야, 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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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
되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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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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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빨리, 빨리.
개야, 개. 드디어 한 마리 잡았어. 한 마리 잡, 한 마리 잡았습니다. 어.
오, 야, 이 녀석아. 어,
와. 어, 이게 천천히 이리 와봐.
오,
천천히. 여기, 여기 또 있어, 여보.
어디
여기, 여기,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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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어디 어디?
여기, 여기, 여기. 이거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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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 아예 이건 아니네.
어, 어, 껍데기네.
껍데기. 아, 여기, 여기 이렇게 또 하나 있네.
어디, 어디, 빨리 제발, 빨리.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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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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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기.
이만한 거, 이만한 거. 애기, 애기.
애기, 이건 풀어줘야 돼요.
사네, 어, 이거, 이건 살려주자.
네.
이건 더 커서 와야 돼요.
응, 애기 살려주세요.
그죠? 가라.
가라. 네 엄.
여보, 자, 여기, 개 봐, 이거 봐, 개, 개, 개.
어, 어, 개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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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잡아, 빨리, 빨리.
이거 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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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 아!
어, 야, 이
아, 아, 아,
손조심,
녀석아, 이
아, 아,
천천히, 천천히,
녀석.
아, 아, 아!
손조심.
아!
어, 뭐가 이렇게 오면 개가.
집게를 갖고 왔어, 집게를.
그러네.
어우, 아파, 씨, 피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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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지 마. 피나니까 잡지 마.
아빠,
아, 이거, 이거 아깝다, 이거. 집게를 갖고 있어야 되는구나.
아빠. 어, 물고기, 물고기. 뭐야 이거? 뭐야, 뭐야 이거? 뭐야?
자, 사냐.
응?
잠깐만. 잡았어, 잡았어, 여기.
아빠. 아, 괜찮아요?
어.
사나 빨리 갖다 대, 아빠한테.
어. 아빠 빨리 빨리 빨리. 어, 어,
됐어! <laughs>
어,
어, 어,
됐어! 빨리 잡아. 오,
아! 아! 아!
이게, 아우, 이게 대단하네.
집게를 가져왔어야 되네.
오, 집게가, 와.
이거, 이거, 이거 삼촌 이모들 달라요. 얘가 더 험하네.
근데, 하나 아빠 피가 나.
괜찮아, 괜찮아.
아빠야, 괜찮아요?
어, 와.
아빠 가서 집게를 갖고 와요.
야, 인마 너무 늦었어.
아,
천천히 하면 돼.
조심해요. 손 조심해요.
어. 아우, 아파. 이거. 이거 보이지? 산이야, 보이지?
예, 예, 보여요, 보여요.
<laughs> 이거 보이지?
예.
<laughs> 나 이거.
아빠 천천히 해요.
아, 나 진짜.
발로부터 밟아요. 오빠 손 조심하고. 손 조심해요.
야, 왜 이래?
천천히.
왜 이래? 왜야? 왜 이렇게 힘이 없어?
어? 얘 죽었어?
죽은 거야?
왜, 얘 죽었어?
죽었어, 죽었어.
아.
아이고.
아유, 아유.
음, 음.
그래.
아빠 좀.
걔, 걔 보이지? 산이야, 여기 걔.
어디, 어디? 어, 보여, 보여!
보이지?
예, 보여! 아빠 저건 빨간 게네요?
어. 여기 밟았어, 밟았어.
예.
발 조심, 손 조심해요, 손.
어, 여기도 뭐가 있어.
아빠 손 조심해요.
어.
아, 여기, 여기.
자, 산이야.
손.
손 조심. 조심, 조심.
하나, 이거는 좀 다른 거네?
그건 빨간색이에요. 제일 좋은 거.
하나, 이쪽이 앞인가? 이쪽이 앞인가?
아, 일단 빨리 잡아요.
하나, 둘, 셋.
오케이.
됐어.
어, 세 마리! 와!
걔가 좀 다르네, 이건.
아빠, 주세요. 아빠 너무 뺏지 마요.
알았어, 이거 봐. 자, 자, 산이.
어, 어.
이 물, 물 살살 끓고 다녀.
우와! 이건 약간 빨간 게예요.
어, 이거 좀 빨가네, 이거는.
다들은.
이거 봐, 그치, 산이야. 다르지?
이건, 이거는 제일.
아, 이 집게가 없다, 이건. 이거 무슨 게야?
네. 아, 이거.
동주.
어, 그, 있는 거예요, 안에?
동주. 어, 살았어, 나 살았잖아, 이거 봐.
오, 살, 여기 넣어요.
살았잖아. 어.
예.
와.
야, 오늘 운이 좋아요, 삼촌 이모들.
응.
예. 야, 아, 보고다.
어, 여기 있어, 오빠.
어디 갔어?
여기.
어디 있어? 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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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고.
여기, 여기.
저거는 빨라서 못 잡을 것 같아요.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저거는 빨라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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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빨리 와, 산이야, 빨리 갖고 와. 아이고, 아이고.
여기요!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어, 아빠!
오빠.
아빠, 그 잡아요!
아, 나 이게, 이게 물까봐 너무 아파갖고.
어, 조심해야죠. 당연하죠.
와, 씨. 여기, 여기 있다, 있다, 있다.
개보다.
저, 여기 비춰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어, 엄마, 엄마, 조심해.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어, 그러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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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야, 야, 저, 아니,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어.
이쪽으로. 잠깐만, 그대로 있어, 그대로 있어.
살았어요.
살았어, 살았어. 어. 와, 이 새끼들. 어, 줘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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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줘봐. 아, 대박.
어?
와, 주셨어요.
절 주시는 거예요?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저 옆에, 예, 같이 해루질 하시는 분이 이게 꽃게를 또 주셨어요.
감사합니다. 뭐야?
주셨어요.
너무 감사합니다.
와, 너무 감사하게. 와, 꽃게, 산이야.
와, 진짜 이, 이 귀한, 이 귀한 것을, 이 귀한 것을
와, 어, 귀한 꽃게. 어.
와,
주셨네요.
<laughs>
<laughs> 대박.
<laughs>
하고 그래가지고 막 쫓으시고 다니시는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이 그물로 뜨고.
삼촌 이모들 개 보세요.
이것들아, 아까 우리 아빠 손을.
아, 여기 봐봐. 이게 손, 이게 잘랐네. 자르셨네, 이게.
아,
그지, 산이야. 근데 얘는 안 잘렸죠, 우리 거.
아, 이게 잘릴 수도 있구나.
응, 이거 봐봐. 이거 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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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빠 빨리, 빨리!
아.
어? 아, 엄마 사진 찍어, 사진.
<laughs> 아유, 이거 봐, 살았지, 여보.
엄마 이.
이거 봐. 팔 잘랐는데 잘랐어, 알았어. 이거 봐, 다 살았어. 응. 와. 진짜, 달라. 냄새부터 다르네.
와, 빛깔. 어, 가려워. 아까 목이 떨어졌네.
음. 와, 그치? 어, 국물이 진짜 시원하네. 와, 국물, 어우, 진짜. 대게라면보다 더 맛있는 것 같은데? 아, 진짜 대게라면보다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직접 고생한 그거 라면. 그치, 아빠? 응. 애기랑 홍게라면을 먹었는데 그 우리가 직접 우리가 직접 잡은 게 제일 맛있네.
꽃게라면 처음이지? 지금 아침 여덟 시 다 됐는데요. 이게 또 물이 빠져가지고, 뻘에 들어가셔가지고 지금 조개 캐시는 분들이 많네요. 이 동죽이 밖에 나와 있더라고요. 제가 해루질 하다 보니까 이 조개가 좀 나올 것 같아요. 여기도 한번 하면은.
하지만 얼마 못 잡을 것 같아.
저번처럼? <laughs> 그렇지.
차라리
우리는 초짜니까. 어, 오늘 저희 여기 변산해수욕장에서 일박 이일 또 캠핑 무사히 마치고요. 오늘 돌아가려고 합니다. 지금 비가 와요. 그래서 좀 이따 좀 비 소식이 좀 있다고 그래가지고 얼른 도망가야겠습니다. 자, 사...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laughs>
구독과 좋아요는 무료예요. 꾹꾹 눌러주세요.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